안녕하세요. 달콤한 휴식을 선물하는 휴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크리에이트로 자연스러운 연필 드로잉을 하기 위해 브러쉬를 커스터마이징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위해 참고한 자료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핸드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볼까요? 프로크리에이트의 브러쉬 라이브러리를 열어보시면 스케치 메뉴에 HB 연필과 6B 연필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까요? 색상은 42, 42, 42, 브러쉬 크기는 50%, 불투명도는 100%로 맞춰서 선을 그어볼게요. 먼저 HB 연필입니다. 밀도가 높아서 단단하고 샤프하게 나오는 게 느껴지죠? 다음으로 6B 연필로 선을 그어볼까요? 부드럽기도 하고 두껍고 진한 선이 나옵니다. 저는 이 중간인 4B 연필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브러쉬 라이브러리를 열고 스케치 메뉴에 HB 연필을 복제합니다. 복제하면 H연필 1이라고 이름이 바뀐 브러쉬가 하나 생기죠. 깃털 아이콘도 함께 생겼는데요. 커스터마이징한 브러쉬라는 뜻입니다. 한 번 더 터치하면 브러쉬 스튜디오가 나옵니다. 이 안에도 다양한 옵션 메뉴가 있죠. 여기서 몇 가지 속성을 변경해서 4B 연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메뉴 맨 밑에 있는 이 브러쉬에 관하여를 선택합니다. HB 연필 1이라고 써있는 이름을 터치하시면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4B 연필이라고 바꿔줄게요. 원하시면 제작자 이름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상단의 획 경로 메뉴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획 속성 값을 조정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간격 옵션을 만져보시면 간격이 넓어질수록 점선처럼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브러쉬의 모양이 기본적으로 도장처럼 찍히는 원리이기 때문인데요. 잠시 메뉴의 모양으로 들어가 보시면 모양 소스가 보이죠? 이 도장의 간격이 좁으면 밀도 높은 선이 되고 간격이 넓으면 점선처럼 보이는 겁니다. 다시 획 경로로 돌아가서 간격 속성 값을 15%로 바꿔줄게요.
다음은 Streamline 속성인데요. Streamline은 선 모양을 보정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캘리그라피를 할 때 만지는 값인데 지금은 사용 안 할게요. Jitter 속성은 만져보시면 선이 분산되는 게 보이죠? 랜덤한 값으로 모양이 흩어지는 기능인데 약간 있으면 더 손그림 느낌이 나기 때문에 10%로 값을 올릴게요. 다음은 묽음 감소인데요. 말 그대로 선이 흐릿해지는 효과를 주는 속성입니다. 연필에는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을게요. 다음은 끝단 처리 메뉴인데요. 여기서 끝단 처리는 선이 시작되고 마감되는 모양에 영향을 줍니다. 옵션 값은 6B 연필과 동일하게 바꿔줄 거예요. 크기 20%, 불투명도 23%, 압력 24%, 팁 23%. 나머지 속성은 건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다음은 모양 메뉴로 들어가셔서 모양 특성 값을 바꿔줄게요. HB 연필은 단단해서 부드러운 느낌이 없지만 우리가 지금 만드는 4B 연필에는 부드러운 느낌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분산값을 20%로 바꿔줄게요. 회전은 뒤따르는 획으로 바꿔주시고 나머지 속성은 건드리지 않을게요. 나머지 메뉴에서는 변경할 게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다른 종류의 브러쉬를 커스터마이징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속성값만 변경해주면 끝입니다. 4B 연필 특유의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브러쉬 특성의 최대 크기는 10%까지 올려주시고요. 최대 불투명도는 80%로 낮춰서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주고 최소 불투명도는 0% 그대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모두 끝났습니다. 만든 4B 연필을 한번 사용해 볼까요? HB 연필보다는 부드럽고 6B 연필보다는 단단한 느낌이 나죠. 이번 영상에서 만든 4B 연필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만들고 싶은 브러쉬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